왜요? 그러면 얘기하셔야죠. 싫어요.
어, 어. <laughs> 아, 난 다 찍어. 네, 저 여기 있어요.
네.
예, 꼭시. <laughs> 저 여기 있습니다. 제가 봤을 때는 제가 잠시만요.
머리부터 발끝까지 다.
한 10초 정도만 진지하게 고민을 해볼게요. 제가 봤을 때는 오늘 남준 형을 보니까 제가 웃을 때 눈이 없어지는 게 깜찍이가 아닌가. 맞아요? 그거 아니에요. 그건 놀리는 거잖아요.